네, 지금 우도항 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승선신고서를 작성하고 오늘 지금 우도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파도에 부서지는 저게 멋있네. 물거품이.
그죠?
우도 바람의 언덕, 바람이 많이 불고, 바람의 언덕이라서 그런지 바람이 많이 불고, 건너편에 성산 일출봉이 아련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오전에 비가 내리다가 지금 그쳤지만 날씨가 아주 좋은 편은 아닙니다. 자, 여기는 우도 등대공원에 있는 우도 등대입니다. 전망도 좋고 좋습니다. 바람이 좀 세기 때문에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옆으로 돌아보면 해양수산부 건물이 있고, 자, 뒤에 보면 아주 보이고, 자, 지금 바다 아래 마을이 원래 해변까지
그래, 대놓고 그렇게 잘해야지 그 사람이 안 가지.
아, 이건 안 찍었다. 아유, 저런.
아이고,
국장님이 찍죠?
아니, 이건 영상이야.
제주도는 원래 우리는 이렇게 푸짐하게 먹는 게 맛있는 것 같아요.
안 줘도 돼. 아, 이게 퍼진다.
야들야들해가지고
많이 들어가네.
세상에 대강밥이네.
그리고 정상에는 빗물이 고여서 연못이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걸 바로 백록담이라고 해요. 자, 한라산 주변으로 애기가 산들이 지금 보글보글 지금 불어나고 있어요. 이걸 제주에서는 오름이라고 합니다. 오름은 한라산과 더불어 화산 폭발했던 화산을 얘기하는 거고요. 제주에 대략 한 360여 개 정도 같습니다. 자, 이 오름이란 말은 화산들에 대한 제주 방언이에요. 이 많은 오름들 중에 1만 4천년 전 제주도 동쪽에 중요한 오름이 하나 만들어진 우리가 우도예요. 예, 우도예요. 자, 우도는 소가 누우는 모습을 소자를 써서 우도라고요. 둘레는 17km, 사이즈는 여의도의 두 배보다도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 인구는 대략 한 1,800명 살고 있고요. 자, 이렇게 화산 폭발로 제주가 탄생합니다. 자, 이제 사람이 살아야겠죠? 4,300년 전 세계 성지록의 한 동굴에 살기 시작해요. 제주 고씨, 부씨, 양씨의 시조들이고요. 제가 시조를 이렇게 난 이유가 있어요. 고씨는 제주시에서 원래 삼형제예요. 고씨는 제주시에서 도시, 그러니까 제주에서 터를 잡아서 도시 문화가 발전했고요. 양씨가 둘째인데 양씨는 서귀포 남원에서 농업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부씨는 한림 저쪽 편에서 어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놓은 거고요. 그래서 어업을 하다 보니까 부씨 같은 경우는 인구가 적어요. 예, 아무래도 위험 요소가 많다 보니까. 자, 그리고 제주도 인구를 살펴보면 제주시 48만, 서귀포에 18만, 도암 66만, 거의 67만 정도 살고 있고요. 매년 인구가 증가하는데 증가한 이유는 출산율이 높아서가 아니라 제주에 살러 오신 분들이 계속 늘기 때문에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고 제주는 연간 관광객들이 1,300만 명 정도 옵니다. 1,300만 명. 자, 우도만 해도 20만 명도 옵니다. 예, 하루에 많이 올 때 12,000명, 13,000명. 자, 치즈를 사람으로 표현하는데요. 지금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고 있어요. 우리 제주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쓰레기 문제, 환경 문제, 개발지 문제들이 계속 발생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 아름다운 제주도를 보존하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행자시라고 쓰레기 분리수거 아무데나 버리지 마시고 쓰레기통에 잘 분리수거도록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탁드린 마음으로 제가 치즈를 좀 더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진짜 많이.
저희는 재료를 아끼지 않습니다. 4,000원이 절대로 아까운 가격이 아니에요. 8,000원이죠, 8,000원. 자, 그리고 저희가 계절별로 한라산을 다른 색상으로 표현했는데요. 제가 2월까지는, 예, 겨울 한라산을 만들어드리고요. 지금 눈이 와 있는 한라산을 표현하기 위해, 예, 그래요.
눈이 많이 왔다 그래.
네, 알겠습니다.
오지 않고 많이 왔다고 세상에.
저는 아까도 말씀드린 재료 아끼지 않습니다.
<laughs>
돈을 네. 누리십시오, 그냥. 자, 눈이 와 있는 한라산을 표현하기 위해 날치알하고 동치미 무를 갈아서 눈이 와 있는 한라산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음. 이게 동치미 뭐예요?
더 큰 고기를
네, 날치알하고 동치미 무.
아, 그러니까 난 날치알인 줄 알았거든.
섞은 거예요, 동치미.
자, 그리고 정상에는 우리 신선한 눈이 와 있다고 생각하고 치즈를 조금 더 올려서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 한라산이었습니다. 네, 마지막 사진을 찍으시고 제가 맛있게 드시는 법 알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사진을 찍으세요. 아, 됐습니까? 네. 자, 사이드에 계란 치즈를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자, 뒤집어주면은 위에 좀 덜 녹은 치즈나 익은 계란들이 내려가서 다 익을 겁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주고요. 자, 그리고 중간에 반만 이렇게 뒤집어주세요. 자, 뒤집어서 사이드에 있는 계란 치즈랑 같이 떠서 드시면 가장 맛있어요. 지금 막 섞어버리면은 이 소금들이 많아서 좀 질퍽질퍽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시면 네, 맛있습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공깃밥 하나 떼길 잘했는데.
단무지 다져서 볶음밥에 넣는 것처럼 동치미를 넣어서 먹을 거야.
네. 이쪽으로 와서 먹어.
굶었나봐요, 얘네.
아니.